안녕하세요. M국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상엽 선교사입니다. 영상을 통해서 하늘바람교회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드리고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제가 부탁드릴 기도 제목 첫 번째는 어, 예배 사역에 관련된 것입니다. 어, 현재 출석하고 있는 교회에서 예배 인도를 하고 있고, 또 일주일에 한 번 현지인들과 함께하는 어, 기도의 집에서 예배 인도를 하고 있고, 또 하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어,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가량 떨어진 지역에 가서 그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열악한 환경에 인도계 말레이시안들의 기도 제목을, 기도 모임을 예배로 인도하고 있습니다. 한번 가서 예배를 인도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그들의 어려운 사정을 들어주고 또 안수기도 해주고 이런 시간을 가지면 세 시간에서 네 시간가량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 돌아오는 과정인데, 음, 그 지역 자체가 영적으로 굉장히 열악한 지역이라서 어, 왔다 갔다 하는 여정도 길뿐만 아니라 예배를 인도하고 나면 녹초가 되기 십상입니다. 아, 특별히 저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잘 무장되어야지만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데, 특별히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아, 예배 사역 자체가 영적인 도전이 많은 것이라 저희가 정말 잘 무장되어야 합니다. 아, 그래서 특별히 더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를 어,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, 구제사역입니다. 어, 이곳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한, 한 시간가량 차로 이동해야만 갈 수 있는 지역인데, 그곳에 어, 난민학교가 있습니다. 어, 말레이시아에 들어와 있는 여러 무슬림 난민들을 위해서 학교를 세우고 그 학교를 지원하기 위한 그 사역을 하고 있는데, 기증받은 물건들을 잘 정리하고 어, 고치고 해서 그것을 판 수익금을 백 퍼센트 다 학교에 전달하는 그런 사역입니다. 어, 기증받은 물건들을 분별해내고 또 정리하고 고치고 해서 어, 같은 난민 가족들이나 혹은 외국계 근로자들이나 혹은 열악한 환경 가운데 있는 가난한 사람들이 주로 와서 물건들을 사가는데, 옷 하나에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 금액으로 받고 파는 것입니다. 그 수익금 전체를 백 퍼센트 다 학교에 기증해서 어, 학교 운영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학생들이 한 달에 한 만 원어치 가량의 물건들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, 또 학생들이 내려와서 함께 여러 가지 이제 학, 어, 가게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도 배우고, 어, 또 직업 교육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도 어, 모색하고 있고, 이렇게 해서 학생들을 교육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아, 그 외에 제가 지금 출석하고 있는 어, 인터내셔널 교회에 어, 한인들이 좀 출석하고 있는데 그 한인들을 위한 목양을 하고 있습니다. 셀 모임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안내나 어, 인도를 하고 있는데 이 사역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비자를 위해서 하고 있는 어학원 사역도 어, 어려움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들은 중보기도의 힘이 정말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로 힘입어서 사역할 수 있고 통역할 수 있습니다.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